자, 오늘은 사월달 이제 나무 심는 날이 다가와서 아버지 묘지에 잔디 좀 다시 손보려고 왔습니다. 지금 이곳에는 어느 정도 잔디가 자리를 잡았는데 이 밑에 쪽에는 빗물에 씻겨 내려가면서 애초부터 잔디를 심지를 않았었어요. 이렇게 잔디를 씨를 뿌려 가지고 어, 키우려고 노력을 했는데 지금 잔디가 이 자연생 잔디가 아니고 이 돌페스큐라는 걸 심었었는데 나긴 났어요. 근데 이게 정상적으로 자라지가 않아요. 어, 이렇게 올라오는 거는 보여요. 이렇게 드문드문드문 올라오는 건 보이는데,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는 건 보이는데 이 부분에서는 돌을 걸러내지가 않고 이게 잔디씨를 뿌렸는데 잔디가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듬성듬성 올라와서 좀 보기가 안 좋고, 이쪽은 아예 이제 빗물에 씻겨 내려가서 손 돌밭이었어, 돌. 이 저 상층부에서부터 흘러내려온 물이, 이 상층부에서부터 흘러내려온 물이 이쪽으로 흘러내려 가지고 물골까지 생길 정도로 그렇게 땅이 척박해졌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 이쪽에 있는 이제 풀을 일부러 제초 작업을 안 했어요. 자, 그 작년 가을에 지금 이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 있는 풀이 어느 정도 자라줘 가지고 이제 그 이렇게 바짝 말라 가지고 물기를 머금었을 때 이제 이렇게 이제 토양에다가 먼저 이제 밑에 음 잡초로 건초로 베이스를 깔아주고 이제 흙을 다시 깔아줘 가지고 이제 잔디를 좀 심어 보려고 해요. 이 돌을 하나하나 걸러낸다는 거는 너무 양이 많아 가지고 어, 정말 이게 지금 조금 걸러냈는데 이거를 다 걸러낸다는 거는 말이 안 되고, 또 다시 또 뭐 이 돌 거르는 작업을 하려고 인부를 부르고 그렇게 하기에는, 그럴 바에는 아예 진짜 이 밑에처럼 아예 시멘트 작업을 하는 게 낫고, 근데 왠지 시멘트 작업은 좀 너무 삭막해 보여 가지고 여기를 전부 다 잔디로 이렇게 하는 거에 하는 게 목적이었는데 빗물에 씻겨 내려 가지고 잔디를 한 두 포 정도를 부었는데도 다 실패했어요. 그게 이제 이렇게 이제 잔디를 주문해 가지고 이제 토양질을 좀 바꿔 놓은 다음에 잔디를 한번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이 크로바 죽이는 것만 어떻게 좀 이제 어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예, 잔디가 올라오면 아마 크로바가 아마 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예.
제 소리가 정말 듣기 좋아요. 손이 왜 이렇게 됐냐면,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Made in Korea라고 써 있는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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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으로 몇 번 잡았더니 손이 이렇게 됐어요. 아무리 봐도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매형분한테 잔디를 좀 구해달라 했는데 잔디를 구해보셨어요. 근데 잔디 상태가 너무 좋아요. 잔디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. 이 정도면은 밑에는 충분히 깔을 것 같아요. 잔디 양은 뭐 충분할 것 같으니까. 아, 근데 뭐 이름 모를 이렇게 잡초들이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이게 뭔 풀인지도 모르겠고. 아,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칡이 올라와요. 지금 칡순을 제가 칡 이거 줄기를 안 자르고 있는데, 이게 나중에 근사미를 사다가 이거, 이거 지금 제가 안 자르고 있거든요. 이게 지금 안 자르고 있어요. 이게 지금 칡뿌리인데 이 근사미를 사다가 이거 좀 뿌려야 되겠어요. 이거 이 묘지 주인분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 묘지 주인분도 위해서 어 저희 이 묘지도 예, 이게 침범을 할 것 같아 가지고 일단 제가 지금 이거 줄기는 안 자르고 있거든요. 예, 이거 그대로 그대로 남겨놓고 이거를 따라가 가지고 이제 그 근사미를 써가지고 좀 칡을 죽여야 되겠어요. 자, 이제 그럼 작업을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하는 도중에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작업을 멈춰야 되겠어요. 일단은 오늘은 요 정도만 하고 어떻게 비가 너무 와가지고 철수를 해야 되겠고요. 이 잔디가 과연 잘 살아남을지 네, 한번 지켜봐 주세요. 원래 목적은 저 위에 것까지 쫙 까는 게 목적이었는데 일단 나중에는 다음 주에 와가지고 저 돌 좀 더 걸러내고 그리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